오늘 논평은 이해찬 대표는 관권선거 획책을 즉각 중단하라 하는 내용으로 논평하도록 하겠습니다. 관권선거는 금권선거와 함께 민주주의의 적이었습니다. 과거 독재시대 망령인 관권선거가 이해찬 대표를 통해 다시 되살아나는 조짐을 보이고 있습니다. 지난 18일 더불어민주당 이해찬 대표는 국회에서 열린 전북도 더불어민주당 예산정책협의회에서 오는 18일부터는 국회의원 후보로 나설 사람들은 성과를 내세우기 위한 현수막을 붙이지 못하기 때문에 대신 지방자치단체가 현수막으로 성과를 낼 수 있으니 그 점을 활용해 주시길 바란다라고 했습니다. 국민의 혈세로 더불어민주당 치적을 홍보하는 현수막을 만들고 선거운동이 금지된 지자체 공무원들에게 은밀하게 불법 선거운동을 하라는 지시로 경악을 금할 수 없습니다. 특히 더불어민주당 소속 전북지역 지방자치단체장들을 모아놓고 한 말이기에 더욱 충격적입니다. 당정이 힘을 합쳐 불법 선거 사전 모의를 한 것이나 다름이 없는 것입니다. 선거 때만 되면 은밀하게 교묘하게 진행되는 관권 선거가 뿌리 뽑히지 못하고 있습니다. 관련 관권선거 근절에 앞장서야 할 사람들이 관권선거를 공공연하게 획책하고 있어 집권당 대표의 자격을 의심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나라가 분열되고 혼란스럽습니다. 이해찬 대표는 선거 열병에 걸려 혼탁한 선거를 부추기지 말고 정국 수습과 민생 안정에 노력해 주시길 바랍니다. 2019년 10월 22일 민주평화당 대변인 홍성문 고맙습니다.